네, 반갑습니다. 만사형통 모든 게 술술 풀리게 하는 부동산 만통부동산의 곽상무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야심작 시리즈 오늘은 설명절 특집이고 앞으로 매월 마지막 주 수요일 오전에 진짜 돈 되는 땅, 무조건 돈 되는 땅, 급매물과 아주 산 땅, 반값 매물 등 무조건 돈 되는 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기대하시고요. 많이 시청들 하세요. 예, 야심작 시리즈 일 무조건 돈 되는 땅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예, 여기 위치는 밀양 산외면 은강리, 밀양 산외면 은강리입니다. 예, 밀양 아이씨에서 차량으로 약 한 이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예, 보시면은 산세가 아주 좋아 보이고 주변을 보면은 전원주택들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예, 이 지역은 전원주택지로 아주 인기가 많은 지역입니다. 예, 주변 땅값은 현재 평당 가격 한 백만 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. 참고하세요. 예, 지금 본땅 바로 앞에 작은 개울가가 있는데 작은 개울을 지금 현재 보고 있습니다. 예, 작은 개울을 보면서 제가 또 자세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지금 전체적으로 본 땅을 지금 현재 화면으로 보고 있습니다. 예, 밑에 작은 개울이 흐르고 있는데 작은 개울도 본 땅하고 바로 접하고 있고, 예, 겨울인데도 어, 물이 많이 흐르고 있네요. 예, 본토지 경계는 지금 현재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는 여기서부터 화면 전체 지금 보이고 있는 이 땅이 오늘 무조건 돈 되는 땅입니다. 잘 보십시오. 예, 밀양 산외면 은강리 무조건 돈 되는 땅, 지목은 답이고 용도는 보존관리지역입니다. 평수는 이천오백육십구 평, 현재 이 땅 가격은 주변 시세보다 완전 반값입니다. 반값. 평당 가격 이십칠만 원, 완전 급매, 급매.
예, 현재 보시면은 그 땅이 윗부분과 아랫부분으로 그 나누어져 있는 형국인데, 지금 위에 땅을 현재 보고 있습니다. 어, 현재 그 토목은 지금 안 되어 있는 상태고, 어, 토목을 하시려면은 어, 위에 있는 흙을 밑으로 내려서 토목을 이래 하시면은 토목 비용이 크게 들어가지 않, 않을 걸로 예상합니다. 예, 현재 저 앞에 있는 건물이 보이는데, 저 건물은 모 대기업의 회장님의 재실과 별장으로 이용 중이라고 합니다. 예, 위에 땅을 현재 보고 있습니다. 아, 평수는 약 한 천삼백 평. 예, 내려와서 위에 땅을 지금 현재 보고 있고, 예, 밑에 땅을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예, 밑에 땅인데, 아, 여기는 평수가 약 한 천이백 평 정도 됩니다. 예, 그리고, 어, 지금, 어, 인도가 보이는데, 그, 인도 안쪽으로 저기 있는 땅들은 전부 맹지입니다. 맹지. 그러니까 이 길도 현재 본토지, 본 땅에 속해 있습니다. 본 땅입니다. 본 땅이니까 저 안쪽으로, 어, 들어가려면은 이 땅을 통하지 않고는 들어갈 수 없습니다. 그러니까 저 안쪽 땅들은 전부 맹지입니다. 맹지. 참고하세요. 예, 지금, 어, 주변을 보고 있는데, 음, 야심작 시리즈, 어, 무조건 돈 되는 땅, 밀양 산외면 은강리 이천오백육십이 평, 평당 가격 이십칠만 원, 완전 사다 사다. 예, 주, 주변 전망을 지금 현재 보고 있습니다. 예. 지금 이 땅이 왜, 어, 무조건 돈 되는 땅인지 제가 잠시 키포인트를 짚어드리겠습니다. 예, 첫 번째는, 어, 가격이, 어, 주변 시세보다 반값입니다. 그 앞에 화면을 봤지만은 그 포장도로 접하고 있는 곳은 이제 한 백만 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고, 여기는 안쪽인데 안쪽 그 주변 땅값은 현재 육십에서 칠십 정도 거래되고 있습니다. 현재 평당 가격 이십칠만 원, 시세보다 반값, 완전 저렴한 가격이죠. 예, 두 번째는, 어, 저 안쪽 땅들이 전체적으로 맹지입니다. 맹지. 이 땅을 통하지 않고서는 안쪽으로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맹지니까 센스 있는 분들은 무슨 말씀인지 알 거로 예상하고요. 어, 세 번째로는 이렇게 그 작은 개울이지만은, 어, 개울물이 바로 앞에 흐르는 것도 이 땅이 무조건 돈 되는 땅, 땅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. 예, 오늘, 어, 무조건 돈 되는 땅, 어, 주변 소개를 해드렸고요. 어, 앞으로 좋은 매물은 계속 제가 올리고 있습니다. 올리고 있으니까 어, 오늘은 그 특집으로 지금 야심작 시리즈를 하고 있는 것이고, 어, 계속 좋은 땅 올리고 있으니까 만통티비 많이 시청해 주시고, 예, 밀양 사내면 은강리 무조건 돈 되는 땅 평당 가격 이십칠만 원 완전 급매 급매. 예, 오늘은 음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어, 야심작 시리즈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고, 어, 특히 알람벨 눌리시면은 어, 저희 만통티비와 야심작 시리즈를 어, 실시간 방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실시간 방송을 확인하시고 서로 큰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